저는 89학번이 먼저 올 줄 알았더니 90학번이 먼저 오는데 조금 입학홍보 차장이 90학번이라 먼저 오신 것 같아가지고 89분들한테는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고 말씀해 주시고요. 일단 제가 90학번 지금 교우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, 오늘 92학번 지금 30주년 준비하시는 그 교우님들이 와 계세요. 89학번에서 90학번, 90학번에서 91, 그리고 92학번까지 지금 세종 캠퍼스를 미리 방문하고, 또 90학번들은 벌써 2년이 지났는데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이 행사가 아까도 제가 92학번 교우님들이랑 같이 식사하면서 말했는데 2020학번, 2030학번, 40학번까지 이런 행사들이 연결이 돼서 고려대학교 서울캠퍼스와 세종캠퍼스에 있는 모든 교우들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해주신 90학번 교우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제가 있는 동안은 계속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최 위원장님한테도 말씀드렸고 공동위원장님께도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92학번들이 지금 와 있습니다. 결국은 이게 우리 모두 고려대학교 안에서 하나라는 거를 우리 후배들한테 보여주는 좋은 계기라고 생각하고, 이게 정말 고려대학교 선배들이 후배들한테 내려주고 있는 유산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이 공간은 저희들이 아까도 제가 되게 자랑을 했는데 92학번들이랑 원래는 이렇게 돼 있지 않았는데 또 여기 히스토리 월도 있고 고려대학교 역사 안에서 세종캠퍼스가 어떻게 왔는지, 그리고 세종캠퍼스가 이렇게 오는 동안 어떤 분들이 관심을 갖고 저희들에게 더 발전하라고 격려를 해주신 donors wall도 들어와 있고, 그 다음에 요즘 뭐 트렌드라고 아까 92학번 교우님이 말씀하셨는데요. 99학번 교우님이 미술 작품들이랑 그런 것들을 기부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런 작품들을 지금 걸어놨고요. 그 다음에 이 방은 세종캠퍼스에 원래 고려대학교 교무위원이 52분 계세요. 그분들이 회의할 수 있는 장소가 마땅치 않아서 이 자리를 만들었고, 아까처럼 안막이 내려오면 회의를 하고요. 안막에 올라가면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, 그래서 이 책상들이 조금 격이 있는 책상을 놓고 그래야 되는데 일부러 이렇게 이동식으로 놔놓은 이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간들이 많은 사람들이 와서 회의도 하고 즐겁게 식사도 하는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정식 행사는 얼마 전에 한번 했고 이게 공식으로 두 번째 행사입니다. 이 공간에 만들어 놓은 거. 그래서 앞으로도 <clears throat> 이러한 학번들, 30주년 행사의 주체들이 계속해서 와서 즐겁게 얘기도 하고 또 서로 알게 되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공학번 분들이 오시고 나서 91학번도 왔다 가셨고요. 이제 92학번들도 10월 달에 한번 더 저희들이 모셔가지고 초대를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세종 캠퍼스는 그동안 많은 일은 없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발전하게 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세종시 안에서 이제 정말 신수도권의 중심이 되는 대학으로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날 좋은 주말에 세종 캠퍼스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